이제 한번 가보시죠.
인지디스플레. 네.
케이엠에이치아이테크.
자, 인지, 인지디스플레이. 자, 그럼 현재가로 바로 갑니까?
가보시죠, 그러면. 네.
예, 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약간 음봉이 뭐 오일선이 있으니까, 예, 현재가 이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아주 무, 무서운 자리가 아니라 괜찮은 자리예요. 예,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
그냥 뭐, 예, 현재가 예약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이천백구십 원 현재가 이하.
예.
아, 자, 들어오네요.
네, 올라옵니다.
자, 우리 방송을 누가 또 보고.
<laughs> 올려주시나 본데.
자, 올려주세요. 일단 보고 빨리 올려주세요. 팔고 나오게.
감사합니다, 형님들. <laughs>
자, 형님들 감사합니다. 자, 인지 디스플레이는 여러분, 자, 아까 말씀드렸지만, 어, 요거는, 어, 오일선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인지야 한번 가자. 자, 튈 것 같습니다. 자, 자, 튑니다. 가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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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
자, 자, 이 퍼센트, 이 퍼센트, 이 점 오 퍼센트.
어, 어, 예.
자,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
자, 삼 퍼센트 나왔어. 자, 아, 이 점, 이 점. 자, 조금만 더. 자, 나왔죠? 자, 삼 퍼센트 나왔어, 이제. 자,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자율매도 하세요.
어, 됐네요, 이제.
자, 자율매도 끝!
시작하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